한주의 시작, hanjour.
오늘은 promenadeplantée, promenade planté를 주제로 도시재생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제가 일단 영상을 시작하는 이곳은 바스티 광장 앞에 있는 오페라 바스티예요. 바스티 오페라 극장이에요. 거의 1980년대 바스티 역이 있었던 자리인데, 바스티 역이 있었던 자리에 오페라 극장을 짓기 위해서 이 역을 철거하고 이 앞에 광장을 조성했죠. 광장을 조성하는데 최근에 2년 정도 됐나? 이게 원래 로타리식으로 이렇게 쭉 도는 모습이었는데 한쪽을 아예 막아버리고 U자 형태로 만들어버린 다음에 이쪽을 이제 보행 공간으로 만들어놨어요. 이제 파리가 보행 도시로 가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한데 도시가 이런 부분으로 변하는 건 아주 좋은 의미인 것 같아요. 먼저 8월 28일부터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돼가지고요. 마스크를 차고 영상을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특히 이 바스티 극장은 옛날에 정명훈 지휘자님이 개관했을 때 1990년대쯤에 개관 공연을 연주했던 지휘자 겸 음악 감독이셨대요. 그래서 한국의 뉴스에도 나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은 바스티 광장과 바스티 오페라 극장 근처에 있는 프롬나드 플랑테를 한번 같이 가보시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는 이렇게 벨리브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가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버스와 자전거가 같이 갈 수 있는 자전거 도로.
11세 이상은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야 됩니다. 모든 시민이 마스크 착용을 아주 잘 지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스티 오페라 근처에서 조금만 이렇게 안쪽으로 12구 방향 쪽으로 오다 보면 한쪽으로 가는 커브길이 보여요. 저쪽에 leviaducdesarts 저기 간판이 보이죠? 그 Métiers de création, 뭔가 예술지구라는 의미로 아주 지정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바스티유 역으로 가는 철길이었는데 그 철길을 여기서 끝내고 왜 시위하네? 이걸 찍으려고 그런 거 아닌데 어쨌든 예, 프랑스는 시위의 나라죠. 시민들이 아주 자유롭게 평화 시위를 하는. 어쨌든 이쪽부터 이어지는 4.7km의 이제 도시 재생한 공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자전거를 일단 주차를 하고, 자전거 주차장은 이 코너 바로 지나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바로 있죠. 오른쪽 브레이크가 잘 안 돼요. 오른쪽 브레이크가 잘 안 돼서 일단 주차를 하고 고장난 것들은 살짝 이렇게 돌려놔야 돼요. 이거 그래서 고장났으니까 고쳐달라 이런 느낌. 잘 멈춘 걸 확인하고, 아니면 돈 나가니까. 여기서부터는 걸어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엄청 좋아하는 곳이기도 해요. 보시는 대로 이 아치가 옛날에 이 철로가 운행되었을 때 철로를 지지하던 그 아치거든요. 70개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저 앞에 쓰여져 있던 대로 예술지구로 특화시키기 위해서 이 아래 공간들을 사실 원래는 예술품들을 판매 목적보다는 직접 만드는 것들을 보여주고 엄청 예전부터 이용했었던 이 예술 공예품들을 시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현실적으로는 이 판매점들이 들어선 공간이 되었습니다. 우선 저 위쪽 길로 타고 올라가서 저는 저 반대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콜레베 이름이죠. 이 아래 이제 설명들이 있습니다. 문 여는 시간이랑 4.7km인 줄 알았더니 4.5km 나와있네. 이때부터 이때까지 이제 기차 철로로 활용하다가 그때 멈췄어요. 이 1969년 12월 달에 이제 철로가 멈춘 이후에 그 다음부터 80년대까지 뭐 한 25년 정도? 25년 정도를 사실 그대로 방치했었던 거예요. 사실 이게 도시재생의 뭐 문제점 아니면 꼭 해야 될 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방치된 이후로부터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 도시가. 이 높이가 한 10m 정도 됩니다. 계단을 올라가 보면 짜자잔, 이제 이쪽이 길의 끝이고요. 어씨, 그림 잘 그린다. 이쪽부터 시작됩니다.
젊은 친구들이 이제 소풍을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그 promenade plantée는 사실 그 promenade 산책길 plantée, 뭐라 해야 될까요? Planted, 식물들이 있는 산책길이다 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옆을 보시면은 주변 건물들이 약간 아래로 보여요. 이 공원인데 다른 건물들이 내려다 보인다는 건 좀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 여기랑 굉장히 연상이 비슷하게 되는 게 서울 7017, seoullo 7017과 뉴욕의 이 하이라인 파크 정도가 되겠죠. 그것들이 모티브가 된 세계 최초의 공중정원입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쉼터가 있는 곳들은 view가 좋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쭉 내려다보면은 뭐가 있나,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는 것들이죠. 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네, 제가 아까 자전거를 타고 온 그 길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사는 사람들 아주 좋겠네요. 공원 바로 내려다 보이고. 옛날에 철교로 쓰였던 요 그대로 모습이 유지된 채로 데크가 깔려 있으니까 아주 예쁘네요. 마찬가지로 땅에서 길이 있는 그 방향대로 중간중간 쉼터 및 이 오픈 스페이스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저 밑에 보시면 제가 다른 영상에서 언급했었던 벨로폴리땅의 일환으로 이 자전거 도로가 엄청 이제 뭔가 급히 생기는 느낌이긴 한데 이게 추진하는 모습이 좋아요. 어쨌든 그 과도기가 필요한 것이고 과도기에 있을 시행착오들을 거쳐서 좋은 아이디어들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 철길 사용이 중단된 이후로부터 미테랑 대통령이 취임을 한 이후에 81년도인가요? 취임한 이후에 82년도부터 바로 계획을 시작했으니까 그 사이 기간 20여 년 동안 아무것도 쓰이지 않았던 곳인데 그때 계획을 이제 두 가지로 했다고 해요. 이 철길을 뭐 살려놓느냐, 이 철길의 요 아치도 미관도 뭐 적벽돌인데 굉장히 이쁘잖아요. 요걸 철거하는데 비용도 많이 들고 철거하면서 환경 문제 생기고 교통 문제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놔둔 상태로 두는 것이 맞느냐, 아니면은 요 부분들을 다 철거하고 새로운 건물들을 세워서 다른 용도로 쓰게끔 하느냐, 이 두 가지 안이 있었는데 나중에 결론적으로는 이 보존하면서 공원을 만드는 것으로 선택이 되었죠. <laughs> 그래서 뭐 아주 좋은 선택이었고, 역사적인 이 공간이나 의미들을 얼마만큼 잘 간직하느냐가 그 도시의 뭐랄까 이 품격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 공간들을 무조건 재활용하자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 경제성과 환경성 뭐 이런 것들을 다 타당한지 검토를 해야겠지만, 가급적이면 이 오래되어 온 이 역사에 대한 가치를 존중하고 그걸 가급적 유지하면서 보존하면서 이제 새로운 것들을 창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길은 사실은 이 길이 예뻐서 그 beforesunset 그 영화에도 나왔었던 길이기도 해요. 그 주인공들이 뭐 어떤 카페에서 나와서 뭐 센강 쪽 가자 이러면서 왔던 곳이 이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고 꼭 가고 싶거나 뭐 그런 느낌은 없었지만 뭐 오래전부터 아주 예쁜 길로 유명했었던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한 가지 이거 보니까 또 생각난 게, 이 파리에는 여러 종류의 길이 있죠. rue가 있고 뭐 boulevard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길에 높이 한계를 두었어요. 높이 한계는 이제 우리가 보시면 이 길은 되게 좁은 길이잖아요. 이거는 rue인데 이쪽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넓은 길이 있어요. boulevard라고 하는 이 넓은 도로가 있는데, 이 넓은 도로의 폭이 약간 21m에서 25m 정도 되는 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도로의 폭보다 높이가 더 높아버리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때 높은 건물 때문에 위압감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이 도로보다 높은 건물을 두지 않기 위한 목적이 가장 컸습니다. 그래서 높은 건물들의 건축 제한을 둔 이유가 요 길을 걷는 이 시민 중심의 관점에서 본 이 도시의 모습이 아닐까. 그래서 그 덕분에 이 높이 제한이 있어서 파리가 더 아름다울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뭐 몽파나스나 여러 높은 건물들은 뭐 대통령이 승인하면 그때 이제 건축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나무 숲길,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지붕에 있는 저 화분같이 생긴 게 옛날에 이제 벽난로 같은 것들 난방을 위해서 이 불을 뗐었던 그 연기가 나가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저 그 건물마다, 저기도 있다. 저 건물마다 저기 얼마나 몇 개가 있느냐에 따라서 이 건물이 얼마나 부유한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게 많으면 많을수록 이 건물은 부르주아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다고 해서 뭐 한때는 지붕 위에다가 저 화분 같이 생긴 거를 페이크로도 올려놨대요. 이 건물에 있는 이 난방기구나 뭐 난방시설보다 더 많은 화분수를 놔서 이 건물이 더 부유하게 보이게끔도 했다고 합니다. 실용적이고 합리적인 이런 나라에서 아주 이렇게 남 보여주기식 그런 게 있었다니까 아주 재밌는 포인트가 아닐 수 없고요. 이런 것들이죠. 오래전에는 이제 굴뚝술을 가지고 이제 부를 평가하면서 얼마나 우리가 산업혁명도 마찬가지죠. 우리 증기기관이 이만큼 힘이 세다는 걸 막 보여주려고 막 철길 깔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누가 먼저 환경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도시나 나라의 가치나 환경을 생각하면 할수록 선진국이 아닐까. 특히 요즘과 같은 시대에 파리 기후협약도 마찬가지고 파리는 조금 그런 환경적인 선택을 좀 과감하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파리시를 돌아다니는 자동차 수에 이부제로 제한을 둔다든지, 아니면 이제 자전거 도로를 확충해서 자동차의 레인들을 줄이는 것들 포함해서. 이쁘네요. 그리고 최근에 또 결정된 거는 올해부터 테라스에 왜 파리에 오셨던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와, 씨, 디테일, 카페트 디테일. 예, 파리에 오셨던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 카페 테라스에 앉아서 겨울에 왔을 때 이제 불 쬐는 거 있잖아요. 그 실외에 앉은 사람들을 위한 이 난방기구도 금지시켰대요. 아, 어떻게 하려는가 모르겠지만 그것도 이제 환경 오염이 되는 요인으로 보고 올해부터는 사용하지 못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 선택이 굉장히 굵직굵직하고 과감한 것 같아요. 이게 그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그 선택의 기준이 환경에 도움이 되냐 안 되냐 이걸 보고 그냥 바로 결정해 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불편을 가져다 주는 것은 사실 그 다음 생각인 것 같아서 굉장히 존중합니다. 지지하고요. 한 1km 정도 걸어온 것 같은데 이게 아주 아주 기분이 쌍빠합니다. 아주 얘는 건축을 언제 한겨? 얘는 건축 <laughs> 진짜 웃기다. 어떻게 한겨? 궁금하네. 얘는 그럼 기차로가 있기 전부터 있었던 건물인가? 아니면은 그 다음에 지었는데 여기만 빼고 지었나? 이게 너무 좋습니다. 무서워. 그 큰 길의 보행로인데요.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이 공간들을 마련해서 좋아요. 뭐야 이거. 오, 아하. 보행로 폭이 아주 넓죠? 거의 뭐 대충 10m는 되는 것 같은데 그 보행로와 차도의 넓이가 거의 비슷해요. 어쨌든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쪽에 그 promenadeplantée 두 개의 물 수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두 개의 수공간 중에 첫 번째 수공간. 따라라라따. 뭐지? 오, 아, 너무 좋네요.
아, 카메라도 갖고 올 걸 그랬네. 아쉽다. 이 뭔가 그렇죠. 이 지속 가능한 도시라는 게 뭐 별거 있겠습니까? 기존의 것들을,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것들을 보존하고 혹은 개발할래도 보존의 비중을 크게 두고 하는 개발을 하면 이제 그 역사적 가치가 후손들한테도 전해지기도 하고 또 도시의 정체성 같은 것도 유지가 되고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가치가 있죠. 이 물은 어디서 오는 거지? <laughs> 하루에 몇 명이 온다더라? 되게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한다던데. 그래서 어이씨 뭐야. 아, 여기네. 멋진 사진들을 많이 찍는 곳은 바로 여기. 멋지죠? 도시나 건축, 뭐 디자인 요거 하는 사람들이 아주 소름 돋는 그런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 아까 전에 출발할 때 봤던 그 그림 요 길에 아트 프로젝트로 하고 있네요. 어디에 있나 곳곳에 있는가 봅니다. 오! 으이씨, 무섭네. 못 가겠네. 나는 못 가겠어. 어쨌든 이 도시에서 삶이 윤택한 기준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그 중에 우리나라에서 많이 어이씨, 그림 죽이네. 너무 이쁘다. 일로 내려갈 계획은 없었는데 한번 내려가 봐야겠습니다. 이 버스에 앉은 풍경 대박. 저 건물도 여기 그려놨네. 비둘기도 하나 센스 쩌는데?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네. 막 이런 사람 있어. 나 이런 사람 본 것 같아. 잘 그렸네. 어쨌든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 이 한국에서 정해준 기준 중에 하나가, 어이씨, 이게 또 안 지나갈 수 없네. 와, 공기부터 너무 맑아요. 꽃향기가 나는 그런 곳입니다. 제가 향기를 전해드릴 수는 없지만. 근데 뭐가 있나 궁금한데? 공연 같은 거 하러 만들어놨나? 이런 슬럼화 될까봐 여기 좀 막아놨네요. 교육이 한참입니다. 저도 잠깐 앉아봤습니다. 어쨌든 이 계속 말이 끊기네요. 윤택한 도시, 이제 살기 좋은 도시를 나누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데, 이제 녹시율과 녹지율이 있죠. 녹지 이런 땅들이 얼마나 많으냐, 아니면 이제 눈에 얼마나 이 녹색이 많이 보이는 환경이냐, 이 두 가지가 뭐 여러 가지 나누는 기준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세종시도 왜 우리 환상형 도시라고 하잖아요. 동그랗게 환형으로 이 도로나 이 공원들이 쭉 이렇게 둘러져 있고 그 안에 이제 숲속에 들어와 있는 도시의 느낌으로 도시계획을 했고, 뭐 예전에 지도를 펼치고 했었던 그 도시계획이나 도로계획, 도시구역계획, 용도계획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에 대한 기준이 도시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바라보았을 때 이제는 이 도시의 몇 프로가 녹시율, 녹지율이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나를 중심으로 했을 때, 나를 중심으로 어느 정도 거리에 내가 얼마만큼 갔을 때 녹지를 처음 만날 수 있느냐, 이런 것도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도시에 편의점이 <laughs> 몇 개가 있느냐, 스타벅스가 몇 개 있느냐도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죠. 근데 그걸 못지않게 그 한 지역 내에 혹은 내가 있는 이 나를 중심으로 한 이 지역 내에 우리 삶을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요소들, 이 삶을 위한 베이직한 이 베이스가 되는 사회적 기능들이 얼마만큼 나를 중심으로 해서 그 거리감을 유지하느냐, 근접성이 얼마만큼 되느냐가 되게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도시에 관련된 생각을 할 때에는 도시 전체의 인구수를 보고 그 면적과 인구수에 대비한 계획을 물론 하겠지만 그 과정 중에서도 나를 중심으로 했을 때 내가 필요한 그 필수적인 요소들이 얼마만큼 나로부터 떨어져 있느냐, 그게 가급적이면 1km 걸어서 15분 이내에 모든 것이 다 할 수 있는 곳에 있다면 그것이 살기 좋은 도시고 그것이 내 삶을 윤택하게 해줄 수 있다, 뭐 이러한 측면으로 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걸어가 보겠습니다. LID라고 그러죠. Low Impact Development, 그 얼마나 저영향을 주는 개발이 될 것이냐를 많이 고민하는데 이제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이로운 영향을 줄 것인가에 대한 평가가 필요하지 않은가. 그래서 환경을 적게 적게 피해주는 방향으로 갈 것이 아니라 피해를 주지 않는 방향으로 가야 하고, 혹은 그게 좀 긍정적인 순환을 통해서 환경을 다시 회복할 수 있다면 그런 방향이 선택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멋진 디자인, 랜드마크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의 의미는 그렇다잖아요. 환경을 살리는 것은 이미 늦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환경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한 무언가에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아치형이 70개인데 70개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현재 이것은 뭐 수공예품들, 공예품들, 예술, 가구, 갤러리 이런 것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리 자체가 엄청 예뻐요. 어쨌든 40년 전에 도시에서 결정을 할 때 경관에 중점을 둔 이 선택을 하고 주변 시민들이 어떻게 이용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들어있는 이 promenadeplantée leviaducdesarts, 이것을 한번 오면서 생각나는 것들을 한번 말씀드려봤어요.
아이씨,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자전거 어디 있지? 지금 벨리브 자전거를 어딨나 봐서 타고 가야겠습니다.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유호. 파란 거. 빨리 가실 거면 빠른 버튼을 누르고 <laughs> 출발!